존경하는 26만 남구민 여러분, 박민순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우은택 구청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연 13동 더불어민주당 김근우 의원입니다. 오늘 우리 남구의 희망교육지구 지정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clears throat> 희망교육지구는 부산시 교육청과 부산 시내 기초지방자치단체가 협약을 통해 지역과 학교가 협력하는 지역교육 공동체를 구축하여 모두에게 신뢰받는 공교육 발전과 지역 동반성장을 이루기 위하여 지정한 지역을 의미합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희망교육지구는 민관학, 거버넌스 구축으로 지역사회와 연계한 교육균형 발전과 교육격차 해소에 기여하고 마을과 학교가 함께 성장하는 교육 생태계 조성, 교육의 공공성을 확대하기도 합니다. 또한 지역 특화 교육 브랜드 창출과 지역 연계 교육과정 운영을 지원하고 지역의 다양한 인적, 물적 인프라의 체계적 조직으로 지역의 교육력 제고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희망교육지구가 다소 생소하실 수 있겠지만 지난 2018년부터 2022년까지 다행복 교육지구로 부산 지역 16개 구군 중 11개의 자치구가 운영해오고 있었던 것이며, 시교육청이 지자체와 협력을 한 단계 끌어올리기 위해 부산 마을교육공동체 활성화 지원에 관한 조례 개정을 통해 2023년 10월 사업 명칭을 변경한 것입니다. 2024년에는 중구와 수영구까지 희망교육지구 사업에 참여하게 되어 현재 13개 자치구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부산 내 대부분의 지자체들은 추진하고 있는 희망교육지구를 강서구와 기장군 그리고 우리 남구 3개의 자치단체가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다. 희망교육지구를 뜬금없이 추진하고자 한 것이 아닙니다. 이미 지난 2020년 11월 남구의회 의정연구단체 남구 리엔지니어링은 부산 남구 마을교육공동체 네트워크와 함께 남구 다행복 교육지구 어떻게 추진할까라는 주제로 남구 주민교육 토론회를 개최하여 그 필요성을 호소한 바 있습니다. 인구 절벽의 시대에 교육은 학교만 전담해야 하는 것이 아니며 지역이 함께 나설 일이 되었습니다.
단순한 행정지원, 예산 지원이 아닌 실질적이고 학생과 학부모가 원하는 교육 지원을 위해 전국의 지자체가 학교와 협력 체계를 만들고 있습니다. 서울과 경기는 모든 자치구에서 희망교육지구와 같은 교육협력지구를 운영하고 있으며 마을 오케스트라, 예술 연극 수업 등 수준 높은 맞춤형 교육을 지원받고 있습니다. 부산 내 자치구에서도 맞춤형 기후학교, 마을 문제 해결을 위한 정책 장안 활동, 해양 진로 캠프 등 다양한 지역 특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4개의 대학과 다양한 문화기관이 있는 우리 남구는 인적, 물적 자산이 다른 지자체보다 많음에도 이를 활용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에 너무 안타깝습니다. 물방울이 모여 강물이 되고 강물이 넘쳐 바다가 되듯 남구의 자산을 모아 아이들에게 다양한 교육의 기회를 제공하고 남구의 아이들이 바다와 같은 멋진 청년으로 커갈 수 있도록 지자체와 교육청 그리고 마을이 함께 나아가야 합니다. 2024년에는 희망교육지구를 추진할 마지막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강력히 요청드리며 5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